할렐루야. 오월 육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되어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 기본이고 하나님께서 하는 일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사람을 믿어야 진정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바이블 미디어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람을 누구라 생각합니까? 누구를 그 사람으로 믿고 있습니까? 다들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예수 그리스도. 네, 말씀 잘 하셨습니다. 확실한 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특히 똑똑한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 그 시대의 뱀 같은 사람들, 지혜를 가진 자들이죠. 아, 예수는 사람이야. 우리하고 똑같이 이 땅에 태어나서 성장하면서 지혜가 충만했고 때가 되매 아, 깨달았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종이 아니구나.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아니 되는구나. 마치 조선의 동학혁명처럼 백성을 함부로 하지 말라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왜? 평등하잖아. 이것이 핵심입니다. 아, 이것을 깨달았구나. 똑같구나. 그런데 정치적으로 그 시대의 역사적으로 볼 때, 아, 예수를 그리스도 메시아 자리에 올려야지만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겠구나. 그리하여 로마의 국교화가 됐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요. 그래서 나 또한 예수처럼 이 땅에 태어나서 지혜가 충만해졌고, 그래 맞아. 나도 이 세상 만사 이치를 다 깨달았으니 나 또한 그리스도 메시아야. 이렇게 말을 한 사람들이 지구촌에 셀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종교가 일어나다가 주저앉고 일어나다가 주저앉고, 그리고 어떤 곳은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흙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 역사는 스톱!
스톱하면 다행인데 스톱이 아니라 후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가 그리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는 기독교라는 역사는 어떻게 해서 이천 년 동안 왔고 앞으로도 잘 갈 것인가? 잘 간다는 뜻입니다. 창세부터 감춰진 비밀, 성경 풀이를 잘 하지는 못했지만 답은 정확하게 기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비유를 풀지 못했지만 문자 그대로 믿었지만 답은 정확하게 적용했습니다. 답을 정확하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동안 수많은 곳곳에서 성경은 기가 막히게 푸는데 답을 잘못 기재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 성경을 내가 풀었으니, 창세부터 감춰진 비밀을 내가 풀었으니 내가 그리스도야, 메시아야. 그때는 그 답이 맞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역사가 되면 그 답은 틀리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 볼 때 문제도 잘 풀어야 되지만 답을 정확하게 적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을 하면 꽃을 보고 열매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표와 목적을, 목적을 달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종교인들이 맞아, 예수는 그래 나처럼 이렇게 태어나서 지혜가 충만해지면서 때가 되면 말씀을 받고, 아 그래 말씀 받은 자는 신이라 하였지. 그래서 나 또한 그리스도 메시아가 되는 거야. 이것은 참으로 큰 오산이요 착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제자가 스승보다 큰 일은 할 수 있다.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스승을 뛰어넘을 수 없다 하였습니다. 스승보다 높아질 수는 없다 하였습니다. 그 말씀 제일 먼저 예수님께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 없다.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보다 더 많은 일을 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더 많은 복음을 전한 사람이 있습니다. 더 큰 역사를 이룬 사람도 있습니다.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 곳이 지구촌에 절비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뛰어넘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 없는 것처럼 이것을 믿을 때 진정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의 맏아들로 세우셨구나. 이것은 변함이 없어. 이것은 절대 진리야. 불변의 진리야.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세상 진정한 주인이 되셨고 주인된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영광 받는 삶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거침없이 걸어가셨습니다. 누구처럼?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생고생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섬기지 않았습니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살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 세상이 우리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한 것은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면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길 원하면서 영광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마다하지 않는 희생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진정 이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로 속한 자가 되어라. 말씀 중에서 제일 으뜸이 무엇이겠습니까? 대한민국 사람이 되어라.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나라를 진정 사랑하고 그 나라의 국법을 우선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들에게 천법을 중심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수많은 아들 가운데 맏아들로 세우신 예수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믿는 것이 크나큰 하나님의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 일을 진정으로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